하는 것은 까닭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은 나의 미소만을 사랑하지만 당신은 나의 눈물마저 사랑하는 까닭입니다. 내가 당신을 그리워하는 것은 까닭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은 나의 건강만을 사랑하지만 당신은 나의 죽음까지 사랑하는 까닭입니다.
아, 너무 멋있다.
길만큼 알 수 없는 사람이 되어 그대 외려 나를 정당이지 못하고 왠지 나를 전국에 가깝게 했소. 나의 잘못이라면 그대를
시장하기 참 힘들다.
내 마음에 전부를 준 것뿐인데
<laughs> 힘들지.
왜? 자연스럽게 젊은 시장.
처럼 그대 곁에 가지 못하고
아이, 우리 김 박사, 송영길 좀 키워봐라.
더 이상 어떻게 키워요?
아, 무슨 소리야.
없는 나의
<laughs> 내가 부탁한다. 좀 만들어봐. 어? 알았어?
알겠습니다.
그래도, 아이, 미래 가능성 좀 있잖아. 어? 한번 만들어보자고. 응? 난 땅 욕심 없다, 나는.